쌍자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박사입니다. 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키워드는 딱 두 개라고 할 수 있죠. 하나, 선순환. 두 번째, 악순환입니다. 가운데는 없다는 게 제 입장이에요. 가운데는 없어요. 우리의 모든 인생이 선순환 아니면 악순환이다. 당신은 어느 쪽인가요? 예를 들면 주식 투자에 부동산 투자든 비트코인이든 투자야, 투자. 이 투자를 내가 함에 있어서 선순환이 이루어지고 있나 체크해 볼 필요가 있죠. 그러니까 주식 스터디 정도는 좀 추천하는 입장이에요. 왜냐면 사실은 사람이 어떻게 365일 꾸준하게 매일 열심히 할 수 있겠어요? 솔직히 힘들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른 법인에 투자하는 거잖아요. 내가 이거를 하고 남한테 보여주는 거죠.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 아, 이런 회사들이 있구나. 다른 사람들 어떻게 보면 좋은 영향을 받는 거예요. 아, 나는 이런 섹터는 전혀 몰랐는데 이런 회사가 존재하는구나. 이런 회사는 이렇게 돈을 버는구나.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받아갔지. 이 사람들이 집에 가서 또 자기들이 막 찾아. 본인 관심 있는 분야를 또 와서 이야기하고 토론하고 논리로 부딪히기도 하고 좋은 어떤 스파링을 갖는 거죠, 투자에서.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내가 열심히 하면 할수록 이 사람들도 열심히 하죠. 그러면 뭐야? 내가 얻는 게 점점 커져. 이게 이제 선순환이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거든. 이 구조를 짜냐 못 짜냐가 엄청 중요하다. 바꿔볼까요? 다시 우리 생활에서 마찬가지야. 뭐 결혼 생활이야. A집과 B집이 있어. A집은 어떠냐면 남편의 취미 생활을 존나 반대해. 가지 마라. 왜 가냐? 관심 없어. 아, 이제 알아서 해. 근데 짜증 막 나는 거야. 남자는 어때요? 아, 나는 취미 생활이 필요한데 이거를 왜 인정 못 해주냐? 하고 또 싸워. 아니 그거 갖고 뭐라 하는 게 아니잖아 하면서 다른 거 갖고 또 갖고서 또 싸워. 이게 뭐예요? 악순환으로 가는 거죠. 선순환은 뭐냐면 남자가 이런 취미가 있어. 그럼 근데 이 와이프가 어떻게 하냐면 제발 이 취미를 열심히 하세요. 스트레스를 가서 풀고 오세요. 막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게 일반적이지가 않잖아. 사실 결혼해서 남편의 취미 생활을 막 응원하고 이런 구조는 쉽지 않죠. 근데 어쨌든 여기서 한번 돌렸어. 선순환의 어떤 키를 넣고 돌리려고 한 거야. 그러면 남편이 또 이제 인지 능력이 있고 괜찮은 사람이야. 그러면 야, 이렇게 나의 취미생활 시간을 응원을 해주는데 그럼 난 어떻게 하겠냐? 더 열심히 해야겠다. 진짜 열심히 주어진 시간 동안 취미생활 갖고 스트레스 풀고 사냥, 주중에 사냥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쉬운 말로 돈도 더 벌어. 그러면 이 와이프는 어떻게 했어? 이 자식들은 어떻게 더 좋아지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더 응원하죠. 야, 역시 응원하니까 치어리딩에 효과가 있구나. 남편 취미는 응원해줘야 되는구나. 남편은 여기서 이제 야, 내가 잘하니까 나를 더 응원해주네. 근데 난 이 취미가 너무 좋아. 그러면 일을 더 열심히 해야겠다. 계속 선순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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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이런 집이 있는 반면에 어떤 집은 그냥 계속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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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가지고 악순환으로 간다. 그래서 지금 체크해볼 필요가 있어. 이게 선순환이냐, 내가 어떤 활동을 함에 있어서 가족이든 인간관계든 회사든 어디든 이게 지금 선순환이 굴러가는지 악순환이 굴러가는지 뭐 조용히 앉아가지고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다. 대부분이 사실은 선순환이 안 굴러가. 왜냐면 선순환은 진짜 소수의 운빨이 아닌 이상 본인이 노력해야 되거든요. 이게 이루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그냥 있다 보면은 나락으로 갈 확률이 조금씩 커지죠. 점점 시간이 흐를수록 뭔가 부딪힌단 말이야. 그래서 저의 예전 회사 생활도 돌아보면 선순환이 굴러가는 팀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생각해봐. 팀장과 팀원 간, 그저 팀원 사이가 선순환이 막 굴러서 아름답게 막 상승하는 팀은 극히 드물잖아. 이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누군가는 한번 딱 참고 그래, 내가 돌려볼게, 내가 이거 한번 떠안아 볼게 해서 돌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주변에서 허허 뭐 알아서 해라, 뭐 잘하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제가 저렇게 한다 딱 자극받고 제대로 된 사람들이겠죠.
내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건 뭐지? 내가 기여할 수 있는 건 뭐지? 이렇게 가야지 이제 핑퐁처럼 선순환이 간다는 거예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대장이 전략가로서 말씀을 드리면 앉아서 점검을 해봐야 돼요. 지금 내가 이 구조가 선순환인지 악순환인지 점검을 해보고, 악순환이 걸려버렸다, 강도의 차이가 있지만 조금이라도 악순환의 소리가 난다 하면은 멈추고 변화를 줘야 돼요. 변화. 그럼 나의 노력이냐, 저 사람의 노력이냐, 아니면 뭐 다른 요소가 들어오냐, 분석을 면밀히 해보셔야 돼요. 대부분 악순환이 돌아 선순환 구조는 이루기 쉽지 않다. 하지만 이 선순환, 이 사이클을 만드는 자만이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을 확률이 엄청 커지죠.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도움될 만한 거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쌍자본.